자, 치환을 이용해서 해결할 건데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인데 생각해보자. 치환을 99로 치환을 하면, 만약 99를 A라고 치환을 하면요, 101은 A 플러스 2로 표현하면 돼요. 근데 9998은 뭘로 표현할 거예요? 가 문제죠? 그래서 자, 그럼 99는 안 되고 100으로 합시다. 자, 100을 X라고 할게요. 100을 X. 그럼 99라는 거는 x 마이너스 1이고요. 그거의 세제곱 곱하기 x 플러스 1의 세제곱이요. 그러면 9998은 뭐예요? 9998은 x 제곱하면 뭐니? X 제곱하면 만! 거기서 2 뺀 거는 x제곱 마이너스 2요. 곱하기 만 x제곱 플러스 1이죠. 자, 전개합시다. 자, x-1의 세제곱, x 플러스 1의 세제곱. 저 전개하기 공포스럽죠? 자, 너네들 a 세제곱 플러스 a 세제곱 b 세제곱을 꼭 얘 세제곱 얘 세제곱으로 해결해야 되나? a, b의 세제곱으로 해결하면 안 되나요? 가능하죠? 그럼 쟤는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의 세제곱과 같아요. 자, 분모는 x 4제곱 플러스가 아니네. 마이너스 2, 2x 제곱 플러스 1이네요. 다음, 자, 분자는 x 마이너스 1에 잠깐만, 이거 괜히 했네? 생각해보니까. 분자 보니까 이지하네. 분자 보니까 뭐죠? 얘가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죠. 자, 쟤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또 뭐야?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란 말이야. 제곱. 자, 뭐 써놓고 보니까 필요가 없었네. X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세제곱. 자, 이거 다시 지수법칙으로 세제곱 돌려줄게요. 자, 다시 가져가. 자, 여기도 제곱식 돌려줄게요. 제곱, 제곱. 돌려주면, 자, 약분, 약분. 여기 1, 1. 이렇게 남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이네요. X 대신에 다시 100 넣으면 끝나죠.